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이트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놓았는데요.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가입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편하신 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referral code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sign up 버튼 눌러줍니다. 만약에 입력이 되어 있지 않다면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본인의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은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의 한 개 이상의 숫자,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어플을 설치해서 신원인증과 보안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핸드폰 기종에 따라 앱스토어 혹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게이트 검색하시면은 게이트 어플이 있는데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실행시켜 주시고 로그인 버튼을 통해 로그인을 진행해 줍니다. 로그인 완료되었다면은 좌측 상단 아이콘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곳 클릭해서 신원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Now 클릭해 주시고 국적과 거주지 둘 다 코리아로 선택이 되어 있을 텐데 만약에 안 되어 있다면 직접 해주시고, 신원인증에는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는데 이곳 눌러서 해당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곳에 full name을 영문으로, 아이디 넘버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눌러줍니다. 업로드 버튼 눌러서 Take a photo를 통해 신분증 앞면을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신분증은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촬영해 주시면 되고 뒷면도 똑같이 진행해 줍니다. 그다음 넥스트 눌러주시면은 셀카 인증이 요구되는데 타원형 안에 본인의 얼굴을 맞춰주시면은 셀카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때 모자나 안경, 마스크를 쓰고 계시다면 벗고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약 삼십 분 안에 신원인증이 완료되는 편이며 만약에 거절당했을 경우 신분증 촬영을 다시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곧바로 보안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한 번 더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 들어와서 구글OTP 탭에 들어가 줍니다. 다음 구글OTP 어플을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OTP 검색한 다음에 해당 어플 설치하고 실행시킨 다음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설정키 입력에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게이트 오셔서 여기 카피 키 눌러주신 다음에 해당 복사한 키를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계정 이름을 게이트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본인의 구글OTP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발급됩니다. 이제 게이트아이오 오셔서 여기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를 먼저 받아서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 send 버튼 눌러주셔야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그럼 본인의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고 이곳에는 좀 전에 구글OTP 어플에 나와 있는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이곳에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은 구글OTP 보안 인증까지 완료된 모습입니다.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이 모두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제 게이트아이오에서 선물 거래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게이트아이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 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 게이트아이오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시켜줘야 되는데요. 저는 업비트에서 보내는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오셔서 테더 코인을 게이트아이오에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매수해 주시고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탭 들어오셔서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 네트워크로 설정해 주시고 출금 수량 최대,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이때 업비트로 원화 입금을 통해 돈을 입금하셨다면은 해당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니까 이십사 시간 뒤에 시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서 입금처 클릭하신 다음에 게이트아이오 선택해 주시고 이곳에 게이트아이오 유에스디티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게이트아이오 오셔서 상단 Deposit 눌러줍니다. On-chain deposit 들어가 주시면은 이곳에서 코인 유에스디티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하게 트론 네트워크 설정해 주시고 발급되는 본인의 주소를 하신 다음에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동의해 주시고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를 통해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오면은 서명하기 버튼 누르셔서 인증해 주시면은 약 오 분 안에 게이트아이오로 코인 전송이 완료됩니다. 코인 전송 완료되었다면은 futures, perpetual futures에 들어오시면은 이곳이 선물거래 창인데 선물거래를 위해 전송된 유에스디티를 선물거래 지갑으로 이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려보셔서 transfer 눌러주신 다음에 from spot에서 to perpetual futures로 유에스디티를 내가 원하는 만큼 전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되고요. 이렇게 선물 거래를 할 준비가 모두 완료되었는데 먼저 간단한 설명드리면은 이곳 마우스 올려보셔서 검색창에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가 가능한데 저는 오늘 리플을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리플 탭 클릭해 주시고 여기 cross 혹은 isolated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마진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교차, cross와 isolated 격리 모드 중에서 초보자분들께서는 안전한 격리 모드로 설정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레버리지 클릭하셔서 레버리지 배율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안전하게 다섯 배 정도로 설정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버리지 배율은 본인이 거래를 해보시면서 차차 본인의 입맛에 맞게 조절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 오더가 있는데 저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마켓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 스크롤을 통해 진입 수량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제 리플이 상승할 것 같다면 buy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sell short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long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의 포지션 정보가 아래 나오게 되는데요. 이 수량은 레버리지를 포함한 나의 총 포지션 규모이고 Unrealized 피앤엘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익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Entry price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 mark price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이고요. 여기 liquid price, 청산가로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은 내 포지션이 종료되고 원금을 잃게 됩니다. 이런 강제 청산을 예방하기 위해 티피에스엘 예약 주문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클릭해 주셔서 티피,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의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Stop loss, 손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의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각각 주문이 발동될 시 발생되는 이익금, 손실금이 나타나게 되고요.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예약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버튼 클릭하셔서 실시간으로 타겟가를 수정하거나 취소가 가능하고요. 해당 예약 주문 기능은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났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혹은 고배율로 포지션에 진입했다면 청산을 당할 수도 있는 빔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의 손절로 마무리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이제 저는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limit 지정가를 통해 정리하실 수도 있고 마켓 누르신 다음에 컨펌 누르시면은 내 포지션이 깔끔하게 한 번에 정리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게이트아이오에서 어떤 코인이든 이 해당 방법으로 거래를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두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